Hello, 그레이스벨이에요. 오늘의 다 알려줄게 아이템은 바로 헬로든든 다꾸 스티커와 스페셜 스티커예요. 드디어 헬로든든에서 다꾸할 수 있는 스티커와 특별한 날 사용하기 좋은 스페셜 스티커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제 한번 디테일하게 알아보러 가볼까요? 먼저 든든 다꾸 스티커 1번 다양해요. 첫 번째 네 줄은 날씨와 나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작은 스티커로, 전 오늘은 집순이 모드로 치킨을 시켜 먹었지요. 다음은 다이어리 네모칸을 꾸미기에 딱 좋은 딸기와 나뭇잎 테두리의 스티커예요. 가운데 빈 공간에 나의 마음을 적어보고 그 위에 스티커를 붙이면 특별한 날을 표현하기 좋은 포인트가 돼요. 마스킹 테이프처럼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스티커와 포인트를 주거나 스티커 위에 글씨를 써서 꾸밀 수 있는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어요. 보기에 심심했던 나의 일상에 활기를 불어넣은 것 같아요. 든든 다꾸 스티커 2번 귀여워예요. 든든이와 친구들의 귀여운 모습이 가득 담겨 있어요. 특히 이 스티커는 열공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요. 학습 능력을 200% 올려줄 든든이와 간식을 책임져주는 든든이, 루이스, 비비, 베리의 다양한 감정 표현까지 담긴 아주 귀여운 스티커예요. 이번에는 헬로든든 스페셜 스티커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1번 생일 스티커예요. Happy birthday! 마음껏 생일을 축하해줄 수 있는 아이템들로 가득 차 있는 스티커예요. 든든, 비비, 얼리, 루이스가 생일을 축하하고 있어서 너무 스페셜해요. 이번 친구 생일에는 아주 큰 4단 케이크 스티커를 편지지에 붙여줄 거예요. 두 번째로는 2번 축하 and 감사 스티커예요. 축하할 일이 있을 때 또 감사한 마음을 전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. 축하하고 감사한 내 마음을 어떻게 전할까 고민하고 계셨다면 아주 딱 탁월하게 사용하기 좋은 스티커예요. 여기서 중요한 팁! 헬로든든 다꾸 스티커와 스페셜 스티커는 리무버 소재로 쉽게 붙였다 떼었다 하며 잘못 붙였어도 다시 뗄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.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매직을 경험해보세요. 다이어리도 꾸미고 캘린더, 마우스, 에어팟, 계산기, 핸드폰, 그리고 편지 쓸 때까지 어디에나 축하하거나 감사할 때 가득가득 붙여보세요. 여기가 바로 스티커 맛집 그레이스벨로 놀러오세요. 안녕!